만나는 가치 그림책 투!
깨비출판사 글 그림 깨비 이십일 인.
작가의 말. 환경부 권주원이 주축이 되어 이천이십삼 년 대천중앙초등학교 오 학년 일 반 깨비 이십일 명과 오일팔 민주화 운동에 담긴 미덕가치를 그림과 글로 담았습니다.
표지 그림은 깨비들이 오일팔 미덕 중 가장 의미 있다고 선택한 작품입니다.
깨비들이 생각한 오일팔의 미덕가치에 관심을 갖고 재미있게 읽어주세요.
이 책에는 민주, 명예, 인내, 친절과 같은 가치가 스물한 개가 들어 있습니다. 감사하고 협동하며 배려하는 깨비들의 합창을 들어봐 주세요.
민주!
민주는 국민이 주인인 것을 나타내는 마음이야. 국민이 주인이 되려는 모습이 드러난 사건이 오일팔 민주화 운동이라고 생각해. 김경서.
한결같음!
내가 생각하는 한결같음은 돌처럼 단단한 마음이야. 오일팔 민주화 운동 때 사람들의 한결같은 마음 덕분에 어려움을 헤쳐나갈 수 있었어. 강서은.
강서!
오일팔 민주화 운동에 참가한 사람들 덕분에 지금 우리가 민주주의를 누린 것에 감사합니다. 서민준.
고마움!
민주주의를 위해 싸워주셔서 고맙습니다. 양민욱.
관용!
사람들의 잘못을 너그럽게 용서해준 용서와 관용이 놀라워요. 광주시민 화이팅! 송여운.
끈기!
독재 정권과 불기에 끈기 있게 버티어 민주주의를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박준희.
도움!
운명 공동체가 되어 서로가 서로에게 도움을 주는 장면이 기억납니다. 문준호.
명예!
자신이 옳다고 믿는 일을 하고 사람들에게 모범을 보이며 명예를 지켜낸 광주시민이 자랑스럽습니다. 조은숙.
책임감!
광주 시민들이 자신이 맡은 바 책임을 다한 결과 민주화 운동이 유네스코에 기재될 수 있었습니다. 자랑스럽습니다. 김지우.
인정!
인정이 있어 모르는 사람이라도 그의 아픔과 어려움을 이해하며 마음을 쓰다듬어 준 마음이 자랑스럽습니다. 송예은.
열정!
열정적으로 오일팔 민주화 운동에 참가해 주셔서 우리가 지금 편하게 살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김가연.
독재와 탄압에 맞서서 부당한 취급에 굴하지 않고 광주 시민들이 용기를 내며 민주주의를 지켜냈어요. 김하율.
하나뿐인 생명을 다 바쳐 싸운 광주 시민들, 다시는 이와 같은 일이 일어나지 않으면 좋겠습니다. 용서와 화해로 하나 되는 대한민국 자랑스럽습니다. 권주헌.
사람들은 인내심을 가지고 오일팔 민주, 민주운동에 참여했어요. 전 인내가 꽃말인 노력으로 찾아 표현했어요. 임수빈.
오일팔 민주운동은 독재 정권을 거부하며 자유의 소중함을 알려준 역사적 사건이에요. 이은율.
광주 오일팔 민주화 운동으로 일상의 평온함을 가져올 수 있었어요. 이재우.
오월 십팔 민주화 운동 덕분에 우리 세대가 평화로워졌어요. 최원희.
친절은 싸우지 않고 양보하고 배려하는 것이에요. 오일팔 민주화 운동으로 우리의 친절함이 드러났어요. 김재희.
함께 힘을 합쳐 협동심을 발휘하여 오일팔 민주화 운동을 한 모습이 감동적입니다. 강재민.
오일팔 때 민주주의를 위해 희생하신 분들께 감사드리고 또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게 기억하겠습니다.
오일팔 민주화 운동은 평화와 왜곡을 끝내고 진실함을 드러내고 용서와 화해의 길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장도영.
오일팔을 만나는 가치 그림책 투.
이 그림책은 오일팔 기념재단에서 제작 지원하였습니다. 오일팔 민주화 운동 안에 담긴 민주주의의 가치가 궁금하다면 큐알코드나 홈페이지를 방문해 주세요.
유네스코에 등재된 오일팔 민주화 운동의 가치를 느낄 수 있는 책.
여러분이 오일팔 속 가치를 알고 싶다면 이 책을 읽어보세요.
지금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위해서 애쓰셨던 분들을 기억하며 이천육십삼 년 보건복지부장 깨비 김경서.
나는 이 책으로부터 대통령의 꿈을 꾸었습니다. 이 책은 나의 시작입니다. 깨비반이었던 이천육십삼 년.